들어서자마자 바로 문을 잠근다. 요란한 고함 소리가, 문 두드린 소리가 몇 분 정도 귓가에 머문다. 몇 분인지 정확히 알 수 없었다. 다만 영원처럼 길게 느껴진다. 귀를 막고 있어도 한동안 잔향이 사라지지 않는다. 이게 잔향인지 아니면 실제로 아버지가 아직도 밖에서 두들기고 있는 건지도 파악하지 못할 정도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갔다. 결국 귓가에 머무는 소리가 사라진 지 한참 지나서야 안심할 수 있었다. 그리고 그제서야 실감한다. 자신이 한 짓을 깨닫는다. 후, 결국 폭발해버렸다. 처음으로 아버지에게 소리를 질렀다. 아주 어렸을 때 이후로 뺨을 맞은 것도 처음이다. 쌓이고 쌓였던 강뚜간의 물이 기어이 댐을 박살내고 흘러넘쳐버린 듯한 감각. 생각해보면 그동안 한 번도 충돌이 없었던 쪽이라 이상하다. 사소한 계기 하나로 터져버릴 만큼 아슬아슬한 상태를 유지해왔다. 그리고 그 사소한 계기가 바로 오늘 터졌다. 이렇게 된 건 어찌 보면 필연이라 생각할 수도 있다. 하, 거칠어진 숨을 고른다. 파커스이브님 팬가입 감사하고요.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주인님.
내 눈치를 보면서 조심스럽게 말을 건네는 루시. 왜 그래?
저, 괜찮으신지요?
뭐가 괜찮다는 걸까? 하나도 괜찮지 않다. 아무래도 좋았다. 대충 고개를 끄덕인다. 루시는 어디서 가져왔는지 모를 손수건으로 내 이마에 땀을 닦아준다. 같이 전해져 오는 싱그러운 냄새가 흐트러진 마음을 조금 침착하게 해준다.
저, 외람되지만 주인님.
뭐야?
아버님께 그런 말투를 쓰는 건 좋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 말에 저절로 인상이 굳어졌다. 뭐야? 너도 내가 나쁘다는 거야? 너 누구 편이야? 고개를 도리도리 젓는 루시.
나쁘다고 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아버님과 대화할 때는 좀 더 다정하게 말하는 편이 좋다고 생각해요. 가족이잖아요. 분명 속으로는 상처받으셨을 거예요.
뭐가 나쁘다는 게 아니야. 결국 내 잘못이라는 거잖아. 인연이? 맞은 건 나고 폭력을 행사한 건 명백히 저쪽이잖아. 내가 보기엔 주인공이 내가 보기엔 도덕시간 잔 거 같죠? 머리 아프니까 참견하지 말고 그냥 꺼져 있어.
잠시 동안 어물어물 행동하던 루시가 움직임을 멈춘다. 내 모습을 머금던 두 눈동자가 잠시 허공을 투영한다. 공허하던 눈동자가 곧 원래대로 돌아와 다시 내 모습을 비추기 시작한다.
하지만 주인님, 메모리 칩에 기록된 통상적인 가정 문제들을 검색해본 결과 유도하는 바람직하지 않은 대화 유형 중에 주인님과 아버님 사이에서 벌어진 패턴과 유사한 과정이 다수 검출되었답니다.
뭔 개소리야? 너 네이버 지식인이야?
논리적으로 따져봤을 때 주인님의 행동은 여러 2차적 문제를 야기시킬 가능성이 있어요.
이게 아직도 정신 못 차리게 말대꾸를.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먼저 주인님께서 잘못을 인정하고 아버님께 사죄를...
개소리 짓거리지 말고 꺼져 있어! 이상한 설명이나 늘어놓을 거면서 뭐가 논리적이야? 너가 본 게 대체 뭐야?
네? 루시가 본 게 뭐냐고 하시면...
내가 오늘 본 게 뭐냐 뭐고 넌 그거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냐고? 우리 집 가족 사정을 고작 5분 정도밖에 보지 못한 내가 20년에 가깝게 쌓아왔던 관계에 대해서 얼마나 제대로 이해하고 있길래 잘난 듯이 설교하고 있다 이거야? 안드로이드가 영문은 모르겠다는 듯이 고개를 갸우뚱한다. 질문에 대답해봐. 하루는 몇 분이야?
1440분입니다.
그럼 1년은 몇 분이야?
52만 5600분입니다.
18년은 몇 분이야?
946만 800분입니다.
과연 기계라서 단순 계산이 빠르다. 그래. 내가 아버지와 함께 이 집에 살아온 분이라는 시간 중에 내가 보고 느낀 부분은 고작 5분에 지나지 않아. 퍼센테이지로 따지면 전체의 0.0001%나 될까 말까 한 지극히 미미한 숫자야. 순간적으로 계산해야 되니까 일십백천만 세야 되니까 순간적으로. 넌 찰나의 시간을 본 것만으로도 나쁜 건 내 쪽이라고 단정하고 있어. 앞뒤 정황을 아무것도 모르는 채로 방금 상황만 가지고 나를 나쁜 놈으로 몰고 가고 있다고. 말하자면 검게 탄 파파로니 한 조각만 보고 피자를 한 판을 전부 판단하고 있는 거야. 이 새끼 비유 지린다. 이게 어디가 논리적이라는 거야? 루시의 동공이 빛을 잇는다. 아까도 잠깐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다. 해당 정보를 메모리칩 안에서 검색하고 있는 건가? 아니면 뇌를 뒤지고 있는 걸지도 모른다. 이윽고 그녀의 두 눈이 다시 빛을 찾는다.
죄송합니다, 주인님. 앞서 말하신 대부분의 의도를 루시는 완벽하게 파악하지 못하겠어요.
그럴 줄 알았어. 원인이 있어야 결과가 있다. 세상은 언제나 인과율에 의해 굴러간다. 아들을 내팽개친 아버지. 그런 아버지를 아들이 따르지 않는 건 당연하다. 둘 중 누구의 잘못이 더 크다고 생각하는 건가?
하지만 주인님,
하지만 뭐?
말씀하신 피자는 한 조각의 파파로니만 바꾸면 완벽한 피자가 될 수 있답니다.
말대꾸까지? 이게 진짜 씨. 너 우리 집 온지 하루 만에 말대꾸까지 미쳤어? 이년이 씨. 고민 하나 없다는 듯이 그렇게 웃으면 말하는 안드로이드에게 더 이상 무슨 말을 할 수 있을까? 지끈지끈하게 쑤시는 골을 부여잡으며 그대로 침대에 누워버린다. 그리고 말버릇처럼 입에 붙은 말을 내뱉었다. 이래서 로봇은 싫다니까. 말이 안 통해. 조금 뒤에 가만히 침묵하고 있던 루시가 다시 화제를 꺼내온다.
주인님, 문제 해결을 위해서는 역시 어느 한쪽이 먼저 화해를 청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그걸 왜 내가 먼저 해야 되냐 이거야. 내가 나쁜 게 아닌데 왜 내가 사과해야 되는데?
주인님이 나쁘지 않더라도 먼저 화해를 요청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얘 뭐 도덕 쪽 안드로이드인가? 웃기지 마! 이런 건 보통 열리는 쪽이 양보하고 포용력을 보여주는 법 아니야? 아, 이건 아들이 죄송하다 해야지. 난 고딩이라고. 고딩이기. 고딩 고딩 고딩. 명왕백판 사춘기 질풍노도의 시기라고. 네가 내 마음을 알아? 너 이게 뭔지 알아?
아, 그거라면 알아요. 오토바이를 타고 질주하면서 유리창을 깨고 다니는 시절을 말하는 거지요?
컹스. 뭐 좀 극단적이긴 하지만 상관없다. 그래. 난 나이 이상으로 무서운 요즘 애들이라고 카테고리 안에 속해 있는 몸이야. 감정을 주체 못하는 게 당연한 나이라고. 그런 나한테 많은 걸 바라지 마. 물론 또래 중에선 상당히 정신 연령이 높은 편이라고 자부하고 있다. 그래도 그것과 이것과는 별개의 문제다. 가족 문제에는 누구나 냉정해질 수 있는 법이다.
하지만 아버님이라고 사과하기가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어떻게 알아?
그런 성격이시니까요.
허, 방금 처음으로 얼굴 본 사람을 성격을 그냥 뚝딱 판단해버리는군. 대단하시네. 관상도 볼 줄 아는 건가?
시간의 길이는 중요하지 않아요. 루시의 안에는 방대한 양의 유사 정보가 축적되어 있거든요.
원피스 방송 좀 이따 해요.
루시가 가지고 있는 여러 소스에 의하면
소스 좋아하고 있네. 그게 대체 뭔데? 사우전드 아일랜드야? 아니면 마요네즈? 허니 머스타드라도 돼? 내 12조의 말은 무시하고 그녀는 말을 잇는다.
기록되어 있는 아버님의 행동 패턴 및 성향을 세밀하게 분석해본 결과 아버님께서는 의무에 충실하신 반면 고지식함과 완고함을 가지는 전형적인 가부장적인 남성의 면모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모든 감정을 억제하는 것이 가장으로서의 미덕이라고 여기고 계시는 거겠지요.
그래서
평생에 걸쳐 쌓아온 습관을 바꾸기란 쉬운 일이 아니랍니다. 주인님께서 먼저 말을 해보시는 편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말이야, 이거 너랑 나랑 연애 게임 아니야? 너 우리 아빠 좋아해? 왜 우리 아빠 얘기만 꺼내?
네?
아버지랑 화해한다는 소리는 곧 널 내다 버려야 한다는 소리도 되거든. 절대 타협해줄 사람이 아니니까. 너 이 부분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 거야? 생각도 안 해봤던 모양이다.
어떻게 해야 하죠? 쫓겨나는 건 아주 아주 곤란하거든요.
나한테 묻지 마. 다음부터는 좀 생각을 해보고 나서 말해. 어이가 없어서 원. 고개를 절레절레 젓는다. 대화의 흐름이 이렇게나 나사빠진 듯 한 이유는 분명 녀석이 로봇이기 때문이다. 말을 주고받다 보면은 깜빡 상대가 로봇임을 잊을 때가 있다. 그런 반면에 이렇게 로봇이라는 걸 깨닫게 되는 경우도 있다. 그럴 때마다 감정은 뒤죽박죽 심란해진다. 정말 사람을 심란하게 하는 로봇이었다. 5월 11일 박사. 루시! 루시! 루시 발렌타인, 내 말 들리나? 루시 발렌타인, 내 말 들리나? 처음에 약간 태어난 그 과정인가 보죠?
루시?
루시? 그래, 루시 발렌타인. 그게 내 이름이야.
루시, 루시 발렌타인. 당신은
네 애비다! 나를 알아보겠는가?
루시의 고개가 느긋하게 좌우로 흔들렸다. 그런가. 가볍게 이름을 내뱉었다. 난 류원 박사다. 류원. 그리고 여기는 K로보틱스 연구실 아니야.
류원 박사.
그래, 류원 박사다. 널 만든 장본인이야.
나를 만든 사람.
그려.
나를 만든 사람. 류원 박사, 류원 박사님.
그려, 류원이다. 류원. 한 번만 말해, 임마. 읽기 힘들어 죽겠으니까. 더빙도 힘들어 죽겠어. 그게 내 이름이야. 한 번만 더 불러봐. 이제 와서 이런 얘기를 하는 것도 웃기는 일이긴 하더만. 류원, 그게 내 이름이여. 그만 좀 말해, 내 이름! 힘들어 죽겠은 게. 소개가 많이 늦어져 버렸지만. 잊어버리고 말고 제대로 기억해두도록 해요.
기억했습니다. 류원 박사님. 주인님!
어?
주인님!
몸이 좌우로 흔들린다. Shake it?
주인님!
뭔가 내 몸을 흔들고 있다. 뭘까? 어?
주인님, 일어나세요.
뭐요? 졸음이 쏟아지는 와중에 무거운 눈꺼풀 뜨려고 안간힘을 썼다. 가까스로 눈을 뜬다. 이거 진짜 아픔 나오네. 아. 오, 심쿵. 바로 눈앞에 루시의 동그란 얼굴이 큼직하게 확대되어 있다. What? 침대에서 떨어진 뒤 휘둥그런 눈으로 위를 올려다본다.
이제 아침이랍니다. 좋은 꿈 꾸셨나요?
그 말에 대꾸하기 전에 고개를 돌려 시계를 바라본다. 평상시보다 이른 시간이었다. 크게 아픔을 한번 했다. 이른 아침이잖아. 왜 이렇게 일찍 깨웠어? 라고 하려다가 코를 킁킁거려본다. 어? 뭔 냄새? 이거 된장국? 어디선가 먹음직스러운 냄새가 났다. 이거 자반고등어인데? 식욕을 돋구는 고소한 찌개 냄새가 여기까지 풍겨왔다. 옆집에서 아침밥을 만들고 있나 보군. 하고 생각하는 순간 루시가 입을 연다.
아침 식사 준비가 되어 있답니다.
나니? 생각지도 않았던 말이었기 때문에 조금 놀랐다. 아침 식사 준비?
냉장고에 있는 재료로 간단한 한식 메뉴를 준비해봤어요.
한식?
다만 입에 맞으실지는 모르겠네요.
아침 식사 한식 메뉴. 맛없으면 상다리 엎어버릴게요. 나 상남자요. 그리움이 느껴지는 단어였다. 인스턴트 식품을 제외한 아침을 마지막으로 먹어본 게 언제였더라?
참, 특별히 싫어하시는 음식은 있으신가요?
없어.
싫어하는 식재료는요?
난 당근 싫어. 난 당근 싫어. 얘도 당근인가 보네. 그런 거 없어. 당근이랑 오이라고 대답하려다가 말을 삼킨다. 김밥 천국 그 기본 김밥에 당근이랑 그 오이가 졸라 크죠? 당근이랑 오이라고 대답하려다가 말을 삼킨다. 애들 같은 편식 취향은 남에게 말하기 싫은 콤플렉스였다. 그래, 지적으로 보이는 내 이미지와는 맞지 않는다. 흐흐. 몽롱한 정신 속에서 대신 확인차 다른 말을 꺼냈다. 그니까 내가 아침밥을 만들었다 이거야?
네, 루시가 실력을 발휘해봤어요. 앞으로 10여 분 후면 완성이 되니 이건 마시고 조금 기다려주세요.
아, 이런 내조. 미리 준비해뒀는지 눈앞에 물 한 컵이 대령된다. 마침 갈증이 나던 참이었다. 컵을 잡자 그 안에 있는 물의 차가움이 피부를 통해 번진다. 순순히 받아 마시기에는 쑥스러움이 있었기 때문에 컵을 입가에 가져가면서 짤막하게 불평을 내뱉어보았다. 기왕이면 밥이 다 만들어지고 나서 깨어졌으면 좋았는데.
안 돼요. 일어나자마자 식사를 하면 위와 장에 무리가 간답니다. 한 잔의 물로 장활동을 재개시킨 이후에 음식물을 섭취하는 편이 좋아요.
까다롭기는 씨발. 누가 기계 아니랄까봐 칼같이 철저하다. 목구멍을 적시며 시원하게 넘어가는 물맛 느낀다.
오장육부가 활성화되면서 머릿속이 씻겨지는 느낌이 든다. 그러다가 지금이 어떤 상황인지를 깨달았다. 누군가가 아침을 준비해준다는 사실. 이게 현실감 없는 붕 뜬 감각으로 다가왔다. 덕분에 민숭민숭한 기분이 든다. 루시는 곧 총총걸음으로 부엌으로 향해 걸어나갔다. 원피스 방송 좀 이따 있어요. 그 모습을 잠결에 멍하니 쳐다보기만 했다. 10분 후. 이제서야 대강 잠에서 깨었다. 저혈압은 시동 걸리는 게 느려서 영 불편하다. 이제 본격적으로 배가 고프기 시작했다. 냄새에 이끌려 방 밖으로 나갔다. 곧바로 식탁으로 향한다. 식탁 위에 정갈하게 놓여진 식단을 보고 의지와 상관없이 나는 잠깐 감격에 잠기고 만다. 오, 모락모락 하얀 김을 뿜어내는 백미. 2000살인 것 같다. 구수한 내물 풍기며 자글자글 끓고 있는 찌개. 거품이 아름답게까지 느껴진다. 그리고 나물 위주의 자잘한 밑반찬과 살이 깔끔하게 발라져 있는 생선. 내 코는 개코다. 자반고등어였다. 편의점에서 살 수 있는 조잡한 도시락은 도시락 세트랑은 비교하기가 미안해지는 수준이다. 놀라워하는 건 내 기분을 감지라도 한 듯이 루시가 부드럽게 미소를 짓는다. 그리고는 장난기가 다분히 섞인 목소리를 내뱉는다.
에헴.
그 표정에서 어쩐지 진 것 같은 기분이 든다. 이유 없이 분하다. 한마디 턱 쏘아주고 싶었지만은 그냥 참았다. 아무 말 없이 의자에 앉고서는 숟가락을 들었다.
맛이 어떠신가요?
아직 안 먹었어! 왜 이렇게 급해? 좀만 기다려!
자자, 식기 전에 빨리 드세요.
루시가 마찬가지로 맞은편 자리에 앉았다. 앙증맞은 포즈로 턱을 개고 먹으라고 재촉한다. 늦게 먹으면 음식이 사라지기라도 할 법한 모양새다. 직선으로 꽂히는 초롱초롱한 눈망울. 내색하지 않으려 하는 것 같지만 그 안에는 큰 기대감을 갖고 있었다. 내 소감 한마디에 따라 이 눈동자의 행적이 갈릴 것이다. 윤기가 자르르한 밥은 한 숟가락 떠 먹어보았다.
딜리셔스. 맛있었다. 적당히 찰진 밥이 내 입맛에 꼭 맞다. 내친 김에 젓가락을 집어 반찬도 몇 가지 집어 먹어봤다. 쿰척쿰척 파우 쿰척쿰척. 으아! 전부 다 맛있었다. 자화자찬하던 요리 실력은 허언이 아니었던 모양이다. 하긴 생각해보면 그럴 것이다. 녀석 안에는 전 세계에서 긁어 모은 최고급 레시피만 입력돼 있을 것이다. S급 조리 방법을 기본으로 잘아낸 듯한 칼같이 요리를 할 수 있는 수행 능력이 따라온다면 그럼 결과물이 맛있는 건 당연하다. 이상할 것이 없다. 흥! 그래도 어차피 기계다. 흔히들 말하는 어머니의 손맛 같은 미지의 영역까지 재현할 수 없을 것이다. 물론 내 경우는 그 손맛이라는 걸 느껴본 적이 없어서 구별은 못하겠지만 쿰척쿰척. 기대 반 걱정 반 시선으로 소감을 기다리는 그녀를 보고 고민한다. 그 주위에는 자신감과 불안 뒤섞인 오라가 반짝이고 있었다. 뭔가 말을 해야만 한다는 무언의 압박이 있었다. 마지못해 대답을 해주었다. 나로 미스토니 검사요? 한번 튕겨주는 게 맞긴 해요. 아, 그냥 먹을만 하네. 아, 그냥 먹을만 하네. 아, 1번을 하자. 의액은 아니야. 아, 이건 오바야. 이건 오바고, 최대한 밥을 차려줬으면 의액 받았어라고 하는 건 아니야. 그냥 먹을만 하네가 맞아. 그냥 먹을만 하네. 쿰척. 그냥 먹을만은 하네.
휴, 다행이네요.
미묘한 내 대답도 그녀는 안도의 한숨을 쉰다.
입맛에 맞으실까 내심 걱정했어요. 식성에 대한 정보가 부족했거든요.
그렇게 세세하게 따질 필요 없어. 이거 왜 이래? 나 반찬 투정 안 하는 사람이야. 날 뭘로 보고. 난 그 조잡한 인스턴트 식품도 아무 말 없이 먹던 놈이야. 설령 내가 돼지죽을 만들어주더라도 맛있게 먹을 수 있어.
루시의 음식은 돼지죽과 동급이란 말이로군요. 요리 하나 제대로 못하는 루시를 부디 용서하세요. 정말 루시는 안드로이드 실격이에요.
귀엽군. 엄청나게 슬퍼하고 있다. 금방이라도 눈물을 흩뿌리며 뛰쳐나갈 기세다. 빵을 입에 물고 쫓아가기라도 해야 될 것 같다. 아니 말이 그렇다는 거지. 생각보다 맛있다니까? 그러니까 그리 충격 안 먹어도 돼.
정말인가요?
그래, 리얼이야. 그래.
정말 믿어도 되는 거죠?
아이, 두 소리 하게 만들어. 왜 그래? 그렇다니까. 한 입으로 두 소리 안 해, 난. 그녀는 이미 기분이 좋아졌는지 콧노래를 흥얼거린다.
단순해서 다루기 편하구만. 나는 가끔 그 모습을 곁눈질하며 말없이 먹는 데만 열중했다. 파우, 쿰척, 쿰척. 그리고 얼마나 지났을까? 수북하게 쌓여있던 밥이 어느덧 바닥을 드러낼 때쯤 되자 공복이던 배가 적잖게 불러왔다. 시계를 힐끔 쳐다본다. 아직 학교 갈 시간은 되지 않았다. 포만감을 만끽하며 느긋하게 휴식을 취하기로 했다. 야, 루시야, 수정과나 식혜 없냐? 매실도 괜찮고. 홍시 얼린 거 있어? 그렇게 잠시 앉아있을 때였다. 루시가 비어지는 그릇을 하나하나 치우면서 넌지시 물어보았다. 작은 동물을 어루만지듯이 조심스러운 어조였다.
저 실례지만 주인님, 어제부터 궁금했던 것이 하나 있는데요.
Why? 뭔데?
저기,
아, 말해봐, 뭐요?
로봇을 싫어하는 것은 혹시 아버님의 영향인가요?
전혀 예상치 못했던 주제가 달아들어왔다. 아버지와의 나쁜 기억도 동시에 소생한다. 젓가락이 정지한 것은 뒤늦게 깨닫는다. 부자연스럽지 않게 다시 입으로 옮겼다. 당황하는 기색을 최대한 감추지만 짧게 대답했다. 글쎄, 그렇다고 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 부정한다고 해도 어떻게 되는 것은 아니다. 젓가락을 놓고 루시를 뚫어져라 쳐다봤다. 18년에 걸쳐 쌓인 가치관을 통째로 뒤흔드는 로버트. 그것을 눈앞에 둔 채로 생각했다. 어떻게 보면 말이야. 지금 와서 생각하는 거지만 어쩌면 세뇌당했던 걸 수도 있어.
세뇌 당했다고 하심은?
어렸을 때부터 로봇에 대한 부정적인 얘기만 들어왔으니까 당연하지. 로봇은 나쁘다. 로봇은 인간을 병들게 한다. 로봇은 사회의 악이다. 그런 말들을 반복해서 들으며 자라왔으니 어느새 로봇은 나쁘다고 머릿속에 박혀버린 거야. 구 IT 시대. 그리고 로봇으로 대두되는 새 로봇 시대. 그 미묘한 틈새에 샌드위치처럼 끼어 살아가는 이상 로봇을 싫어하는 사람이 아예 없을 수는 없다. 로봇 산업에 대해 부정적인 견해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역시 만만치 않다. 멀리 갈 것 없이 아버지가 대표적이다.
먼 옛날 산업혁명이 일어났을 때 그랬듯이 실제로 대규모 실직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셈이다. 로봇이 산업을 밀어내고 일자리를 차지하기 시작했다. 인건비보다 로봇 유지 비용이 싸게 먹힌다. 로봇은 불만을 품지도 않고 사람처럼 능률이 들쭉날쭉하지도 않다. 고통도 피로도 느끼지 않고 농땡이를 피지도 않는다. 스트레스 받으면서 말 안 듣는 사람을 다루는 것보다 로봇을 쓰는 쪽이 훨씬 편하기도 하다. 그런 반면 로봇 발전을 통해 가능할 거라 예상했던 새로운 가치 창출은 아직까지 더디기만 하다. 줄어든 일자리에 비해 새로 생겨난 일자리는 터무니없이 적다. 이거 미연시 게임이었다 갑자기 왜 그러냐? 경제 쪽이냐? 줄어든 일자리에 비해 새로 생겨난 일자리는 터무니없이 적다. 로봇에 관련한 관리직이 다소 늘어났을 뿐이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불만을 품고 있다. 이렇게 변화 과정에서 발생하는 단기적 아픔인지 아니면 고칠 수 없는 불치병인지는 잘 모른다. 아마 더 많은 세월이 흘러가야 비로소 제대로 된 판단을 내릴 수 있을 것이다. 한 가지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것은 비관적 러다이티즘에 태어났을 때부터 이미 사회 전반적으로 팽배해져 있다는 사실이다. 로봇 발전을 눈 감아주는 것과는 별개로 로봇을 보는 시선은 그리 곱지 않았다. 로봇에게 부여된 세상의 가치 역시 높지 않았다.